앙! 지금이고요. 싸대기. 탁. 하이야 판프리트 come on. 네, 치도를 쓰고요. 이거는 반대 위치. 앙! 맞겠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와카한데 또. 아, 앙! 탁. 네, 치도를 쓰고요. 이거는 반대 위치. 앙! 아.
Play of the game.
얘네 어떤 걸 하는 건가? 게임 너무 잘 만들었네. <laughs> 와, 씨. 아이씨, 미친놈. 으아, 쉣, 쉣. 넌 야속하겠지, 이 운명이. 매일 앞에 판자가 있는 이 더러운 운명. 나는 저역할 수 없어. 나이스. 야, 끝났다, 이거. 어? 와, 개 무섭게 생겼다, 살인마. 오, 극혐. 지금이니! 싸대기 고추 고추 탁. 게임 잘 만들었. 스프린트 부스터. 절대 안 맞지. 절대 안, 절대 안, 절대 안. 야, 이 사람아, 그 누가 맞주나? 지금이니 타야. 지금이고 사카킥 탁 하우사킥 탁. 아씨. 아, 존나 아팠다. 얘 존나 누르는데. <laughs> 아, 야, 한번 봐주라. 내 치돌 있다. 한번 치돌 한번 하게 더. 제발, 제발, 제발 치돌 하게. 라이톤 치돌이.
설마. 와, 돼지 새끼 존나 따라오네. 아이 스벌. 그거 안 하죠 젊은이. 이미 스프린트가 준비돼 있을세. 스프린트 부스터 지금 타봐봐요. 제발. <laughs> 설마. 존나 따라온다. 와, 미친놈. 야, 여기 문 있었잖아. 살았다 이거. 나이스. 떠나가요. 어, 뭐야, 없네? 아? 야, 문 어딨노 이거? 아, 있다. 또 있다 이거. 스벌 제발. 야, 근데 어차피 심장소리 이렇게 안 들린다는 건 나한테 오지 못한다는 뜻. 그렇다는 건 나갔다는 뜻이다. 야하 나하. <laughs>
술을 마시고 보러오긴 하지만 술이 취해도 응삼방송은 챙겨보는 거임.
뭐야? 아, 예, 고고님 감사합니다. 지금이고요. 아이고, 눈물 난다. 살인마 좀 좋은 것 좀 해라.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좋은 살인마 냅두고 왜 그걸 해가지고 넌 혼자 고통받아. 어디 뭐 참회, 아, 아이고.
우리 아이는 학교가 정글 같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괴롭히고 상처를 준다고 합니다.
장난이야, 장난.
우리 아이가 혼자 두려워하고 있을 때 친구들은 그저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보복이 무서웠겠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가 나 좀 도와줘!
폭력은 장난이 아닙니다. 범죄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위해 이젠 신고하세요.